B급씨의 60초만 집중. 코코, 창렬하다? 많이 들어봤을 거야. 무슨 뜻일까? DJ DOC의 멤버 김창렬을 모델로 편의점 도시락이 판매된 적이 있어. 그런데 같은 종류의 다른 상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구성이 형편없었어. 이후 높은 가격에 비해 제품의 질이 상당히 안 좋을 때 창렬스럽다고 해. 그렇다면 반대말은 뭘까? 혜자스럽다가 있어. 저렴한 가격에 비해 가성비가 매우 좋은 상품을 의미하고 있어. 하지만 아쉽게도 김혜자 도시락은 가격이 대폭 상승하면서 가성비가 실종되었어. 창렬스럽다는 밈의 원조격이라 할 수 있는데 밈의 뜻이 뭘까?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인 유전자에서 처음 등장했는데 모방이라는 의미의 그리스어 모방이라는 밈과 유전자를 의미하는 진이 합쳐져서 생긴 말이야. 인터넷상에서 유행하는 말이나 행동, 재미있는 짤 등을 통틀어 볼 수 있어. 대표적인 밈은 무엇이 있을까? 제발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는 상황이 안 좋을 때 쓰는 대표적인 밈이야. 제2의 혈액형 성격론이라는 MBTI는 최근에 유행하는 밈이야. 밈을 사용할 때는 너무 몰두하지 않는 것이 좋아. ENFJ B급씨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로 언변농수경의